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멀티버스엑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멀티버스엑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론과 트럼프의 연관성이 가장 큰 코인 중에 하나인데, 그와 더불어서 코인에 대한 기술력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가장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펌핑을 만들어다 주면 보니까 어느 정도 가파른 상승이 있었죠. 근데 구독자분들 이제 아실 만큼 아시겠지만 세력에 진입하면 뭐다? 개미털기가 나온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개미털기 이후에 코인이 폭락을 해버렸고, 그와 더불어서 근래 이슈가 있었죠. 일론 트럼프 이슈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커플링 현상으로 한 번 더 폭락을 맞이해버린 코인입니다. 자, 근데 너는 왜 이렇게 끝물인 코인을 주목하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은 단순하게 이제 일론과 트럼프 관계가 우호되면 이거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다시 한번 포착이 되고 있는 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오면 뭐다? 단기적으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구독자분들 항상 우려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이런 코인들 들어가려고 하면은 항상 이렇게 올라가는 쪽에서 사다 보니까 떨어지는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단타로 먹으려고 했었던 코인인데 결과적으로는 물려서 장기 투자가 되더라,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코인들을 왜 매번 주목하라고 하느냐, 지금 비트코인 시장 어떻죠? 굉장히 이제 고점이죠. 근데 그에 반해서 알트코인들, 뭐 메이저 알트, 리플, 솔라나 이런 것들, 그의 상승률 이 정도도 되지 않습니다. 자, 근데 반대로 볼게요. 반대로 봤을 때 비트코인 이 정도만 떨어지더라도 지금의 알트코인들 이 정도로 무너지면서 개박살이 나버립니다. 자, 여기서 얻는 교훈은 무엇이냐, 존버 투자하면은 옛날엔 성공한다 했지만 지금은 존버하면 망한답니다. 예전에는 사실 코인이 이렇게 고점이 아니었고 기회장이 어느 정도 열렸지만, 지금은 하루아침에도 신규로 상장되는 코인들이 많고 하루아침에도 상폐되는 코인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지금은 존버하면 바닥이 아니라 지하가 열리고요. 지하 다음은 상장 폐지입니다. 여기서 얻는 결론으론 결국 이렇게 세력이 움직여주는 코인을 짧게 먹고 짧게 나오는 게 좋다. 근데 구독자분들 이런 코인들 사실 정보를 입수해서 지지랑 저항 분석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그에 대한 지지 저항 분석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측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채널과 다르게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는 모든 분들은 어디다가 정보를 넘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회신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절대적으로 안심하셔도 되시고요. 실제로 제가 지금 시장에서 투자하던 방법 몇 가지만 바꾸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90%를 달리던 제 계좌가 결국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 방법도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꾸준한 상승장 같은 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락장이나 횡보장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건데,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5초에서 10초 정도만 투자하셔서 이런 방법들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투자하시는 시간이 향후에 5개월에서 최소 10개월은 달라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멤버십 가입 요구나 금전 요구 일절 없으니까 연락 편하게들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